지귀연 재판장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 등 여덟 명 피고인에 대한 추가 기일 지정을 언급합니다.
다음 일정을 뭐 잡을지 말지 좀 정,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.
그것 때문에 말씀드린.
예, 예, 그 한번 생각해 보신 다음에 저 계속해서 진행할까요?
윤 전 대통령은 길어지는 재판에 눈을 감은 채 졸기도 했고 휴정 시간엔 김 전 장관 측 변호인들에게 다가가 잘하고 있다며 격려했습니다.
네.
특히 김 전 장관 측이 비상계엄 당시 안귀령 청와대 부대변인이 계엄군 총구를 손으로 막는 영상을 재생하자 실소를 터뜨리기도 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은 밤샘 공판에서 변론이 어렵다고 주장했습니다.
가장 중요한 윤석열 대통령의 변론을 모두 비몽사몽인 상황에서 중요한 변론을 그 시간에 한다는 것은 좀 맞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.
결국 윤 전 대통령을 제외한 나머지 피고인 변호인들의 의견 진술만 듣고 공판은 자정을 넘겨 종료됐습니다. 재판부는 오는 십삼 일 다시 결심 공판을 열어 윤 전 대통령 측 증거조사와 특검팀의 구형, 피고인들의 최후 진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